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앱에 광고를 연결하기 그리고 광고 단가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 광고라는 게 참 너무 사용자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한데 앱을 개발하는 입장에서는 좀 되게 불가피한 수익 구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앱을 만들어서 뭔가 유료 앱을 만든다는 건 좀 쉽지 않고 굉장히 수익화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결국은 광고밖에 없는 것 같고요. 좀 불편하잖아요, 사용자에게는. 참 딜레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그 세계적인 회사 구글도 대부분 수익이 광고에서 난다고 생각해보면 또 어쩔 수 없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좀 아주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만 아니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그 사용자와의 그 적정선을 맞춰서 해볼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유일한 수익 구조라고 생각이 돼서 지금 앱 개발하신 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잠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또 제가 광고 단가를 적어놨으니까 광고 단가 얘기를 먼저 잠깐 드릴게요. 이게 먼저 궁금하실 수 있어서. 자, 이렇게 앱에 보면 이 하단에 배너 있잖아요. 이 클릭 한번 하면 얼마 정도 수익이 될까요? 또 하나는 이게 보상형 광고 있잖아요. 그게 얼마 정도 수익이 될까요? 제가 실제 요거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드릴 텐데 광고 단가만 잠깐 보여드리고 바로 진행할게요. 자, 광고 단가 한번 볼게요. 제가 최근에 일주일인가 됐나요? 영업의 핵심 패턴 233, 일주일 좀 넘었나요? 요런 앱입니다. 핵심 패턴 233. 그 책도 정말 좋은 책인데요. 출판사 쪽하고 얘기를 좀 해서 간단하게 그 책 소개하면서 그 음원 조금 일부 사용해서 그 앱을 만든 건데요. 공부하기는 저는 제가 필요해서 만든 거라서 그런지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요. 이 광고가 얼마일까, 수익이 얼마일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일주일 정도 기준으로, 7일 기준으로 보니까 수익이 한 번 있었네요. 0.55 정도니까. 노출수가 331회였어요. <clears throat> 클릭수가 2회 정도. 1%가 좀 안 되네요. 2회인데 0.5. 좀 암울하네요. 아직 앱을 올린 지 별로 안 돼서, 그렇다고 해도 암울하죠. 자, 0.55달러. 근데 이게 이 클릭 기준으로. 그러면 0.25 정도 잡을게요. 0.25인데 대충. 그러면 대략 300원? 적은 금액은 아닌데요. 적은 금액은 아닌데 문제는 클릭률이 너무 적다는 거. 300회 이상이 조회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실행이 됐는데 두 번 정도 클릭이 됐네요. 사실 이런 배너 광고 클릭 정말 안 하잖아요. 사실 하지 않죠. 실수로 하게 되거나 잘못 눌러서 정말 관심 있어 누르는 경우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클릭률이란 건 높지 않고, 사실은 이제 클릭이 되어지면은 나쁜 금액은 아닌데 그만큼 정말 희박한 경우라는 거죠. 참, 그런 금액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많이 다운로드 되면 이것도 자연스럽게 올라가니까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앱 개발하시려다가 갑자기 느낌 쎄하죠. 근데 하여튼 앱 신박한 걸 만드셔가지고 다운로드 수만 팍 많이 생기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런 부분은 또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많이 고민한 부분들이 있어서 참고하시고요. 오늘 잠깐 앱 광고 연결하는 거 설명드릴게요. 이게 오히려 한 5분 정도면 설명 다 끝날 것 같아요. 일단 애드몹 저는 이용을 하고 있고, 요게 이제 구글에서 앱을 연결할 때 이렇게 앱 광고를 하실 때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애드몹 사이트는 이렇게 구글에서 애드몹이라고 치시면 admob.google.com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가입은 하셔야 돼요. 가입은 하셔야 되고, 저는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입 절차는 좀 생략을 할게요. 가입은 그냥 하시면 돼요. 앱 메뉴에서 저는 앱들을 많이 등록을 해놔가지고 앱 추가하시면 되고요. 추가 한번 해볼게요. 게시하셨나요? 게시하셨으면 예고, 안 하셨으면 아니요로 하시면 됩니다. 이름을 치시면 돼요. 그냥.
테스트. 아, 요거 실제 이제 뭐 기술노트 이렇게 할까요? 앱 광고. 자, 이렇게 해서 따라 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고민할 게 거의 없으세요. 요게 지금 앱은 추가됐고요. 단위 광고라고 해서 요거 설명 따로 안 드려도 되죠. 배너 광고냐, 전면이냐, 리워드냐, 네이티브냐. 자, 리워드 쪽 소스는 조금 달라요. 근데 오늘 간단히 배너로 해볼게요. 배너. 그냥 뭐 아까 기술노트 하단 배너 이렇게 치시면 식별자예요. 이걸 쓰진 않고요. 요걸 구분해서 이제 나중에 보실 때 보시면 되고, 자, 요거 유형에서는 달리 뭐 바꿔줄 것은 없습니다. 네, 동영상이 나올 수도 있나 봐요. 자, 광고 만들기 하면 끝입니다. 요 아이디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이 단위 아이디를 실제 소스에 넣거든요. 예, 그걸 잘 카피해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제가 요거 관련돼서 그 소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블로그에 링크 적어 놓고 링크 올려 놓을게요. 자, 그렇게 되면 소스 내에서 추가할 작업들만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manifest에서는 선언의 역할이고요. 자, 레이아웃은 이렇게 어떤 배너가 이 위치에 넣겠다 라는 식으로 이것도 선언에 가깝죠. 이걸 넣으시면 되고, 소스에서는 그 클래스를 실제 생성을 하고 함수로 호출하는 함수 호출을 여기서 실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딩 같은 걸 하게 되죠. 로딩. 그렇게 되면은 실제 하단에 배너가 딱 나와요. 자, 요거 소스 설명 잠깐 드릴게요. 아, 그리고 Gradle에 이 SDK 관련된 것들을 선언을 추가하셔야 돼요. 저는 조금 이제 오래된 버전으로 사용을 했는데 요거는 버전 6보다 높은 버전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지금 상황에 맞게 하시면 돼요. 저는 꽤 오래된 소스여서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고요. Gradle. 그리고 안드로이드 manifest에서 이렇게 선언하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뭐 그대로 올려놓은 거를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요 속성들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으면 바꾸시면 되고요. 자, 레이아웃이라는 것이 그 모양의 형태를 잡아주죠. 그래서 요거 선언인데 AdView라고 구글에서 만든 광고를 위해서 만든 객체예요. 그래서 그냥 요대로 선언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아이디예요. 이 AdView의 아이디, AdView라고 하셔도 되고 임의로 글씨 그 단어를 바꾸셔도 됩니다. Width height, 요거 이제 조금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이해하시죠? 이 크기. 근데 크기는, 광고의 크기는 여기서 결정이 돼요. 스마트 배너라는 배너 형식의 사이즈가 있고요. ad size라고 요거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스마트 배너 말고 다른 배너 크기도 있습니다. 그걸 넣으시면 돼요. 요거는 layout align parent bottom이라고 해서 부모에서 그 제일 bottom 바닥에다 위치해라. 그래서 이걸 true라고 하면 제일 하단으로 가는 거죠. 방금 AdMob 사이트에서 만든 ID 있잖아요. 여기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은 레이아웃에서 설정할 것이 다 되고요. 자, 소스에서 activity 같은 데서 부르게 되잖아요. activity 하단에 로딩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 요 header 파일 두 개 추가가 되고 요렇게만 선언하시면 돼요. 자, AdView는 어디서 선언한 거냐면 이게 지금 resource 파일에서 불러오는 거거든요. 이 객체를 여기서 아까 id로 AdView를 선언했죠. 이 글씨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객체를 선언한 것을 여기서 로딩을 시킵니다. ad request 이렇게 해서 그대로 선언하시면 되고요. ad request도 load ad 요거까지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set visibility는 보이게 해라 라는 거죠. 이걸 gone 하시면 안 보이게도 될 수 있겠죠. 이렇게까지만 선언하시고 이건 onCreate 함수에서 하시면 돼요. activity에 onCreate 붙이고자 하는 activity에 onCreate 함수의 아래쪽에 요거를 넣으시면 돼요. onCreate 함수 내에. 그럼 끝이에요. 사실 오늘 내용이 끝났습니다. 오늘 광고 연결하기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제가 아까 그 소개드린 요거 진짜로 영어 공부하기에 정말 제가 요즘 매일 요거 틀고 다니거든요. <laughs> 제가 만들어서 제 유료 광고 아니고 제가 스스로 하는 광고 이거 좀 한번 검색해 보셔서 한번 다운로드나 사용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건강관리 좀 주의하시고요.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저도 또 여러분들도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